네, 라이트쎈 공통수학 1의 394번 연습 문제입니다. 자, 지금 x와 y를 주고요. 이런 애를 구하라고 했는데 앞에 있는 두 개의 항을 x, y로 묶어보겠습니다. 그럼 x제곱에 y제곱이 되고요. 뒤에 거는 마이너스만 묶어서 이렇게 써주면 되겠는데요. 그럼 x제곱, y제곱이 공통인수고 xy-1이 만들어지겠습니다. 자, 일단 이 녀석 실수화 해주려면은 1-2i를 곱하면 되는데 분모는 5가 만들어지겠죠? 없어지네요. x가 1-2i였어. 얘도 1 더하기 2i를 곱했을 때 분모가 1-4i제곱이니까 5 약분 된단 말이야. 그럼 x는 1 빼기 2i, y는 1 더하기 2i 이렇게 돼 있는 상태거든요. 두 개의 수를 곱한 거 자체가 방금 분모에서 했었던 5였어요. 그러니까 얘가 5인 거죠. 그럼 5 빼기 1 해서 두 번째 괄호는 4라고 하면 되겠고요. 자, 이 녀석은 x 더하기 y를 제곱한 후에 2xy를 하면 되겠죠. 자, 두 개의 수를 더하면 2i가 없어지면서 2가 되고요. 제곱하면 4. xy 곱한 건 5였죠. 따라서 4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6이 되는데 여기 4를 곱해야 되니까 문제의 정답은 마이너스 24가 되겠습니다.